수능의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러닝메이트 조정식입니다. 이제 2023학년도 수능을 앞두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네요. 이제 수능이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이 영상이 올라갈 거고요. 영상과 함께 제가 6평 대비 그리고 3월 모의고사 대비 9평 대비까지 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수능에 대비한 예열 지문이 첨부 파일로 올라갈 겁니다. 요 예열 지문은 작년 수능에서 나왔던 밑줄 친 부분의 의미 문제 21번 문제죠. 그리고 주제 제목 요지 문제 중에서 오답률이 가장 높았던 문제 하나, 빈칸 문항 중에서 오답률이 가장 높았던 문제 중에 하나, 순서 문제, 문장 삽입 문제 중에서 가장 오답률이 높았던 문제 하나씩으로 해서 각각 5개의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문항별 풀이법과 함께 유형별 접근법을 제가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특히나 저에게 이제 수업을 들으셨던 분들은 그 이제 예열 지문을 보시면은 문제에 대한 접근법부터 시험장에서 어떤 특정한 유형을 마주쳤을 때, 소위 얘기하는 킬러, 준킬러 유형을 마주쳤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에 대한 행동 강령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단 좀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 예열 지문을 전날 좀 미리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 예열 지문의 가장 이제 이상적인 사용법이 그거거든. 원래 수능 당일날 있잖아. 영어 시간에 바로 영어 지문 읽으면 잘 안 읽혀요. 이게 N수생 여러분들 아실 텐데 생각보다 수능이라는 시험이 이제 국어, 수학 1, 2교시 시험 치고 나면 에너지 소비가 되게 큽니다. 생각보다 엄청나게 커요. 영어 시간에 처음부터 집중이 잘 안 될 확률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글이 좀 튕기죠. 여러분들 말대로 얘기하면. 그때를 대비해서 점심시간에 이제 글을 좀 미리 예열해서 읽어놓는 건데, 좀 당황스럽게도 1, 2교시에 체력 소비를 너무 많이 해버리면 예열 지문 자체도 안 읽힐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전날 한 번은 읽어보고 알고 이 지문 내용을 숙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다음날 점심시간에 예열 지문을 읽으시는 게 베스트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래서 반드시 출력을 하셔서 전날 한 번만 눈으로 보고 난 다음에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께 2023학년도 수능을 대비한 마지막 캐스트로 인사를 드리면서 제가 1년 동안 드렸던 모든 약속을 다 지켰습니다. 수능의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러닝메이트라는 이름으로 함께 달리겠다는 약속, 여러 가지 커리큘럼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런 여러분들에게 배포하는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지켜야 할 약속을 다 지켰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올해 초 아니면 작년 말 언젠가쯤 입시를 처음 시작하면서 스스로 했던 약속을 지켜야 될 겁니다. 다짐하셨던 약속, 가지고 계셨던 목표 있으시죠? 이루고 오십시오. 평가원에 여러분들이 약속했던 점수, 그 약속대로 찾아온다는 마음으로 수능 시험장에 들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여러분께 이 첨부해드린 예열 지문과 함께 수능의 그날까지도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능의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한 러닝메이트 조정식이었습니다. 고생했다는 이야기는 수능 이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예열 지문 가지고 함께 들어갑시다. 자, 수능까지 함께 달려가 봅시다. 감사합니다.